지금 저희 원내 지도부는 우선순위를 거기에 두지 않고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내부 비판을 제가 좀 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 답답하고 끝나고 나서 농성하고 있잖아요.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럼 자기 정치하는 겁니다. 옷도 똑같이 맞춰 입어가지고 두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다른 일이라는 건 뭘 도모하는 건가요? 정확히?
당권이죠.
당권.
예, 그 얘기 하실 거면 저한테 물어보십시오.
지지자들에게.
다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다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저희 뭐 전국위원회 이런 거 7월 1일부터 당일 하잖아요.
아, 예, 예.
그런 거. 자, 7월 1일이면 무슨 날이냐? 김용태 위원장 임기 끝나고 바로 첫날이에요. 첫날 7월 1일 0시부터 송언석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이 돼서 본인이 비대위원장을 원래 모시고 오는 게 역할인데 지금 보니까 전국위원회라는 거를 그날 아침 8시 반에 열거든요. 그 얘기는 비대위원장 될 사람을 올린다는 거예요. 거기서 인준 받으면 당대표 권한대행 임명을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럼 비대위원장을 누굴 준비를 했느냐? 지금까지 얘기가 없거든요. 본인이 본인 올려서 본인이 본인을 임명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임명장에 비대위원장 송언석, 이 사람을 비대위원장 임명함, 당대표 권한대행 송언석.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셀프 임명을 지금 좀 우려하고 계시는 거죠.
이런 건 처음 봅니다.
셀프 추천에 셀프 임명.